네, 안녕하세요. 이음트럭입니다. 경기도 평택에서 사온 18년식 3.5톤 2 냉동 탑차입니다. 네, 마이티고요, 차량은. 그리고 사고 이력은 있습니다. 사고 이력은 앞에 전면부를 이렇게 세로로 받으셔서 위쪽이 박게 되면은 이 판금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사장님이 큰 사고는 아니어서 제가 프레임이나 다 확인해 봤는데 단순 교환, 사고 났을 때 사진도 있어갖고 탑을 아예 전체 교환한 차량입니다. 체크는 다 했고요. 그리고 가지고 와서 수리한 내역들도 있습니다. 일단은 이 차량은 18년 등록에 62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가지고 와서 디스크 삼발이가 미션이 뻑뻑하게 들어가더라고요. 갖고 테스트를 해보니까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서 그냥 아예 통으로 교환을 해버렸습니다. 갖고 디스크 삼발이도 교환을 해놨고, 전체적인 탑 상태가 굉장히 괜찮아서 매입을 하게 결정이 된 차량이고요. 지금부터 한번 보시면은 <clears throat> 외관은 깨끗합니다. 당연히 뭐 약간의 장기스들은 있어도 탑은 굉장히 깔끔하다 라고 보시면 되고, 타이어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하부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요. 다른 거 봤는데 하부는 진짜 끝내주게 아주 잘 보존되어 있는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탑 상태는 보시면은 약간의 뭐 이렇게 지금 뭐 찍힌 자국들이 있는 거를 이렇게 땜빵 형식으로 해놨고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뭐 양호한 편이다. 가성비로 찾기에는 굉장히 좋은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편의점이나 식자재 마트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거고, 특장은 경인 특장에서 제작이 된 냉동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안에 칸막이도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투 냉동탑 앞에 2구짜리, 뒤에 2구짜리, 그리고 옆문도 굉장히 많이 달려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옆에 보시면은 옆문이 뒤쪽에도 있고 앞쪽에도 있습니다. 가운데 쪽에다가 이렇게 칸막이를 세워놓고 냉동기를 냉장형, 냉동형으로 따로따로 돌릴 수 있게 아주 간편하게 할 수 있게 실용적으로 제작이 됐고요. 그리고 반대편 탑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내용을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지금 18년식에 등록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62만 킬로 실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지금 경정비도 다 봐놓은 상태고요. 그리고 냉동기도 굉장히 잘 나온 상태예요. 거기다가 삼발이 디스크도 교환 다 했고요. 그리고 사고 이력은 있다고 했습니다. 탑이 교환됐다. 뭐 대파 사고가 나서 교환한 게 아니라 단순히 판금이 위쪽 부분이 안 돼서 탑 교환을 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차량 컨디션은 괜찮습니다. 그리고 가성비로 찾기에 굉장히 좋은 모델이기 때문에 제가 가져다 놨습니다. 가성비에 찾기 2천만원 중후반대에 포지션이 취해져 있으니까 아마 다른 상사에 매입되어 있는 차량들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니까 편안하게 이음트럭 믿고 방문해서 차량 직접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